안녕하세요. 중국 시장 전문 채널 찐중투입니다. 오늘 내용은 두 가지. 우선 6월 말부터 7월 초 주요 대외 이슈에 대해 코멘트 드리고 이어서 6월 주요 외교 행보를 간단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6월 말부터 7월 초 주요 대외 이슈로는 5가지가 있는데요. 첫째, 6월 29일 중국 정부에서 대외관계법을 발표해서 7월 1일부터 시행하기 시작했습니다. 둘째, 7월 3일 중국 재정부에서 재닛 옐런 미 재무장관의 방중 일정을 공지했고, 셋째, 7월 3일 중국 상무부에서 반도체용 금속인 갈륨과 게르마늄에 대한 수출 통제 조치를 발표했고, 넷째, 7월 3일 산동성에서 열린 중일한 3국 협력 국제포럼에서 왕이 외사주임이 발언을 했고, 다섯째는 위안화와 관련해서 7월 3일 인도 현지 보도에 의하면 인도의 정유사들이 러시아 원유 수입 시 이미 위안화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2023년 7월 1일부터 중화인민공화국 반간첩법 수정안과 중화인민공화국 대외관계법이 시행되기 시작했습니다. 반간첩법 수정안은 지난 4월 26일 전국인민대표대회 상무위원회에서 통과된 것이고, 대외관계법은 6월 28일 전인대 상무위에서 통과시킨 것입니다. 대외관계법 중 핵심 조항은 제8조와 제33조인데요. 제8조, 어떠한 조직이나 개인이든 본 대외관계법과 관련 법률을 위반하고 대외교류에서 국가이익을 손상하는 활동에 종사할 경우 법에 의거해 법적 책임을 묻는다. 제33조, 국제법과 국제관계 기본 준칙을 위반하고 중화인민공화국의 주권, 안전, 발전 이익에 해로운 행위에 대해 중화인민공화국은 그에 해당되는 반격 조치와 제한 조치를 취할 권리가 있다. 반간첩법이든 대외관계법이든 중국의 주권, 안전, 발전 이익에 있어서 일종의 마지노선과 레드라인을 보다 더 명확히 규정해서 중국 국내와 세계에 공지한 거나 마찬가지인데요. 특히 미국과 미국이 이용하고 있는 이른바 동맹국들에 대한 공지이기도 합니다. 네, 두 번째 이슈는 7월 3일 중국 재정부가 홈페이지를 통해 중미 쌍방 상의를 통해 옐런 미 재무장관은 7월 6일부터 9일 방중한다 라고 공지했습니다. 지난 6월 18일부터 19일 블링컨 미 국무장관의 1박 2일 방중에 이어 옐런 미 재무장관이 수개월간의 요청의 끝에 드디어 중국 방문이 허용되는데요. 중국의 외교용 표현을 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호적인 관계와 분위기 속에서 상대방이 방중할 경우 중국 외교부는 중국의 초대에 응해와 같은 표현을 사용하고, 반대로 비우호적인 관계나 분위기 속에서 상대방이 계속 방중 요청을 했을 경우는 중국 외교부에서 양국의 상의에 따라 또는 양국이 상의를 통해와 같은 표현을 사용합니다. 옐런이 중국을 방문하는 목적은 결국 미국 경제를 위해 중국의 돈과 세를 빌리기 위해서인데요. 하나는 중국에게 미 국채를 사달라고 요청할 가능성이 있고, 미국이 지금 하고 있는 대중 제재에 대해 중국이 타협하기를 요구할 수 있고, 그 외에 형식적인 사안도 몇 가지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중국은 지난 몇 년간의 준비 그리고 올해부터 더 이상 타협하지 않겠다는 입장이 매우 명백하기 때문에 양보할 리가 없습니다. 만약 미국이 중요한 문제나 원칙적인 문제에 있어서 타협을 한다면, 예를 들어 2018년부터 시행한 수입 관세 인상을 철폐하거나 반도체 제재를 없애거나 등 진정성 있는 타협을 한다면 중국도 그에 따른 대응을 하겠지만 아시다시피 미국은 타협할 수 없습니다. 지난번 블링컨 미 국무장관의 방중에 대해 미국 공화당은 블링컨이 중국에게 무릎을 꿇고 구걸하는 짓을 했다. 블링컨의 방중은 아무런 성과도 없다라고 비판했는데요. 만약 이번 옐런의 방중도 실질적인 결과물이 없다면 공화당이 바이든 정부를 공격하는 또 한 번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2022년 10월 국가안보 전략에서 이미 중국을 국제질서 재편 능력 있는 경쟁자, 향후 10년간 미국의 유일한 경쟁자라고 설정한 만큼 양국의 경쟁 구도는 이미 구조적이고 불가역적인 전략적인 경쟁 구도가 됐기 때문에 미국의 대중정책은 장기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이 원하는 것은 지난 수십 년 동안 유지해온 단일 패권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고, 중국이 원하는 것은 자국의 지속적인 발전, 그리고 미국 단일 패권 타파, 세계 질서 다극화입니다. 옐런은 방중 전 7월 3일 시에펑 주미 중국 대사와 만났습니다. 네, 세 번째 이슈는 7월 3일 옐런의 방중 일정 공지가 나온 후 같은 날 저녁 중국 상무부에서 갈륨과 게르마늄 관련 품목에 대한 수출 통제 조치를 발표했고 8월 1일부터 시행합니다. 수출 통제라는 것은 아예 수출 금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수출 허가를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이들 금속의 수출을 위해서는 중국 상무부의 허가를 받아야 하며 수출업자들은 해외 구매자에 대한 자세한 사항을 서류로 보고해야 합니다. 갈륨과 게르마늄 둘 다 반도체 핵심 원료에 속한데요. 참고로 갈륨은 세계 매장량이 약 27만 톤인데 그중 약 20만 톤이 중국에 있고 세계 생산량의 96%가 중국에 있습니다. 2020년 세계 갈륨 생산량은 300톤이고 그중 중국이 290톤을 차지하고 있어서 미국, 일본뿐만 아니라 대부분 나라가 중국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게르마늄은 세계 매장량이 8,600톤이고 분포는 미국의 46%, 중국의 41%, 러시아의 10% 이렇게 세계 나라에 주로 분포되어 있지만 세계 생산량에서 중국이 72%를 차지하고 있고 미국은 게르마늄의 58%를 중국으로부터 수입하고 있습니다. 이번 수출 통제 조치는 8월 1일부터 시행되는데요. 기억하시겠지만 지난 6월 30일 네덜란드 정부가 첨단 반도체 장비에 대한 수출 통제 조치를 발표했고 9월 1일부터 시행됩니다. 네덜란드가 왜 결국은 이번 수출 통제 조치를 발표했는지는 다 잘 아시겠지만 네덜란드가 만약 미국의 의지에 따르지 않는다면 네덜란드 정치인들은 아마 커리어가 다 끝장이 나겠죠. 중국의 이번 수출 통제 조치는 7월 3일에 발표한 것이고 8월 1일부터 시행하는데 중국 정부가 어떤 정책이나 조치를 발표 시행하기 위해서는 보통 최소 6개월 이상의 준비 기간을 거치기 때문에 사전에 이미 준비되어 있는 거지만 발표일과 시행 개시 타이밍상 고민한 흔적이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과거에 미국이 대중 반도체 제재를 시작했을 때부터 중국 내부에서는 반도체 핵심 광물 소재에 대한 수출 통제를 해서 반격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많았지만 중국 정부 입장에서는 국내외 요인에 대해 심사숙고하고 한다면 승산이 있는 반격 조치를 해야 한다는 스탠스였습니다. 참고로 갈륨이나 게르마늄과 같은 금속은 지금의 첨단 반도체 소재에 들어가야 하는 금속일 뿐만 아니라 질화 갈륨의 경우 향후 3세대 반도체 재료로 그리고 4세대 반도체 소재에도 들어가는 금속이고 또한 미국의 F-35 전투기용 반도체 칩에도 들어가는 소재이고 이뿐만 아니라 다양한 첨단 산업에 필요한 금속입니다. 이번 수출 통제의 범위를 보면 단순히 갈륨, 게르마늄 이 두 가지뿐만 아니라 갈륨 관련 품목과 게르마늄 관련 품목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갈륨 관련 품목에는 금속 갈륨 외에 질화 갈륨, 산화 갈륨, 인화 갈륨, 비화 갈륨 등 8가지 품목이 포함되어 있고 게르마늄 관련 품목에는 금속 게르마늄 외에 게르마늄 인곳, 아연 게르마늄 인화물, 이산화 게르마늄, 사염화 게르마늄 등 6가지 품목이 포함되었습니다. 첨단 반도체, 14나노, 7나노, 5나노, 3나노 등 첨단 반도체를 생산하려면 규소의 기타 화학 원료를 추가해야 하는데 거기에 갈륨과 게르마늄 관련 물질이 꼭 필요합니다. 이번 수출 통제 조치에는 갈륨과 게르마늄 관련 품목 이 두 가지로 내세웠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하다고 봅니다.
기억하시겠지만 지난 3월 31일 중국 네트워크 안전심사판공실에서 국가안전수호의 목적으로 중화인민공화국 국가안전법과 네트워크 심사 방법에 의거해 미국의 마이크론사가 중국에서 판매하는 제품에 대해 안전심사를 했다고 공지했고, 5월 21일 심사 후 마이크론의 제품이 비교적 심각한 네트워크 안전 우려가 있고 중국의 핵심 정보기술 인프라 공급망에 중대한 안전 리스크가 있고 국가 안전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중국 국내 핵심 정보기술 인프라 운영사들은 마이크론 제품 구매를 중단하도록 요구했습니다. 이번에 8월 1일부터 갈륨과 게르마늄 관련 품목에 대한 수출 통제를 시행하고 향후 미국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미국이 수위 조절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중국도 준비해둔 대응 조치를 하나하나 꺼낼 수 있습니다. 시장 경제와 자유무역의 전제하에서 중국이 해외로부터 반도체 장비를 구매하고 해외는 중국으로부터 핵심 원료를 구매하면서 이렇게 글로벌 분업과 value chain이 형성되지만, 미국이 정치적 간섭을 통해 미국, 한국, 네덜란드 등 나라들로 하여금 중국에 대한 수출 금지나 통제를 하게 했기 때문에 중국 입장에서도 더 이상 타협할 수 없고 대응해야 하는 상황이 왔습니다. 이론적으로 만약 미국이 갈륨, 게르마늄 등 소재의 부재로 첨단 반도체 생산에 차질이 생기는 동안 중국의 28나노 장비 국산화 작업은 계속될 것이고, 만약 28나노 국산화를 실현하고 그게 성숙해진다면 그 다음 작업은 가격의 배추화가 될 것입니다. 국산화라는 게 하루 이틀에 되는 일이 절대 아니지만 결과적으로 중국이 이러한 수출 통제 조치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은 미국이 먼저 대중 제재를 했기 때문이고, 결과적으로 중국이 국산화에 더 노력할 수밖에 없게 된 것은 미국이 먼저 제재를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만약 미국이 독립적으로 게르마늄을 채굴 재련하려면 최소 10년 이상의 시간이 필요하고 막대한 투자가 필요하기 때문에 미국이 스스로 해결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미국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하게 될까요? 또다시 이른바 동맹국들을 이용해야겠죠. 또는 활용해야겠죠. 갈륨, 게르마늄 관련 물질은 미국, 일본뿐만 아니라 독일, 프랑스, 영국 기업들도 다 필요한 원료인데, 예를 들어 중국이 미국향 수출 시에는 통제하고 그 외에 독일, 프랑스 등 나라에 대한 수출 허가를 내줄 경우 그 나라들은 그럼 왜 미국의 의지에 따라 그 신사업에 투자해야 할까요? 또 한 가지 시각은 중국이 수출 통제를 하면 미국을 비롯한 해외 기업들이 생산 원가가 올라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반대로 중국산 제품의 생산 원가 경쟁력이 점점 더 강화되게 됩니다. 기존의 수입 관세 인상도 그렇고 지금의 반도체 제재도 그렇고 또 대만 문제도 그렇고 미국의 대중정책을 형용할 때 이런 표현을 쓴대요. 처음엔 마치 시계가 미국에게 있고 미국이 공세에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시간은 결국 중국 편이고 시간은 결국 중국에게 있고 시간이 흐를수록 중국은 수세에서 공세로 바뀌게 된다. 이제부터는 아마 누가 어떻게 언제까지 버틸 수 있는지 장기적인 싸움이 되겠지만 처음부터 중국은 이런 반도체 전쟁을 원하지 않았지만 미국이 먼저 시작했고 수위를 점점 높이고 있기 때문에 중국도 이제는 더 이상 양보할 수 없고 침착하게 꾸준히 대응해 갈 것입니다. 네, 네 번째 이슈는 7월 3일 중국 산동성에서 열린 중일한 3국 협력 국제포럼에서 중국 중앙정치국 위원 겸 중앙외사공작위원회 주임인 왕이가 개막식 연설을 했고 중일한 3국 협력에 대해 언급했는데요. 그중 주목할 만한 문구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는 독립자주, 단결자강을 견지해야 한다. 사실이 증명했듯이 오직 독립자주적인 국가여야 보다 많은 능동성을 잡을 수 있고 국제적인 존중을 얻을 수 있다. 오로지 단결자강하는 지역이어야 외부 간섭을 배제해서 지속적인 발전을 실현할 수 있다. 왕이는 또 미국과 유럽인들은 중일한 사람들을 잘 구분하지 못한다. 아무리 모발을 노랗게 염색하고 아무리 코를 뾰족하게 만들어도 서양인이 될 수 없고 자신의 뿌리가 어디에 있는지 알아야 한다. 중일한 3국이 협력하면 아시아를 진흥시킬 수 있고 세계에 기여를 할 수 있다. 왕이 외사주임이 일한 양국에게 전달한 메시지는 계속 미국의 종속, 미국의 의지에 따라 움직일 것이 아니라 독립자주적인 외교 전략을 취하도록 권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다섯 번째, 위안화와 관련해서는 7월 3일 인도 현지 보도에 의하면 인도의 몇몇 정유사에서 러시아 원유 수입 시 이미 위안화를 사용하기 시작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작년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후 미국이 달러를 무기화해서 러시아를 스위프트에서 제외시킨 후 특히 올 들어 대중무역 시 위안화의 비중을 확대하기 시작한 나라가 늘어나고 있는데 이번에 인도의 정유사들이 러시아 원유 수입 시 위안화를 사용하기 시작한 것도 그런 흐름에 부합하는 사례 중 하나입니다. 네, 이어서 6월 중국의 주요 외교 행보 중 중요한 사항을 골라서 쭉 말씀드리겠는데요. 과거 영상처럼 한 건 한 건 심층 분석은 하지 않고 간단하게만 쭉 나열하겠습니다.
6월 14일 팔레스타인 대통령이 중국을 국빈 방문했는데요. 6월 26일 이스라엘 15라는 이스라엘 현지 언론에서 이스라엘 총리가 다음 달 방중 계획이 있다라는 보도가 나왔는데, 이에 대해 중국 외교부에서 아직 확인된 사항이 없다고 했습니다. 미국과 이스라엘, 팔레스타인과의 관계는 대충 아시겠지만 향후 중국이 팔레스타인, 이스라엘 양국 관계에 있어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는 시간을 두고 계속 지켜봐야 하겠지만, 지난 3월 사우디와 이란의 외교 복원 사례를 감안한다면 미래에 일정한 상상 공간이 있을 수 있고 결국은 중동에서의 미국의 입지가 더 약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6월 16일 시진핑 국가주석이 빌 게이츠를 접견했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자주 하는 말 중 하나가 중미 관계의 기반은 민간에 있고 중국은 시종일관 희망을 미국 인민들에게 두고 있고 양국 인민의 우호를 희망한다 라고 말했는데요. 미국 인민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지만 실제로는 미국 기업 총수들에게 한 말로 이해해도 되는데요. 왜냐하면 미국 정부의 근본적인 반중 전략에는 변화가 없을 것이고 미국 정부가 원하는 것은 여전히 단일 패권 유지이기 때문에 미국 정치인에 대해 기대하는 것은 실질적인 의미가 없다는 걸 중국은 잘 알고 있습니다. 블링컨 미 국무장관이 지난 몇 개월간 계속 중국 측에 방중을 요청했지만 중국이 블링컨이라는 정치인이 아닌 빌 게이츠의 방문을 먼저 오케이한 것은 사실상 블링컨에게 있어서는 일종의 모욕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빌 게이츠 방중 후 이틀 후인 6월 18일부터 19일 블링컨 미 국무장관이 1박 2일로 중국을 방문해서 진강 외교부장, 왕이 외사주임, 시진핑 국가주석을 각각 만났습니다. 방중 후 블링컨은 디커플링하지 않는다고 말하면서도 아니나 다를까 중국에 대해 여전히 비우호적인 발언을 했는데요. 이런 양상은 미국의 국내외 정치상 상시화, 장기화 될 수밖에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지금까지의 미국 국무장관 중 가장 무능한 사람이 블링컨이라고 생각합니다. 무능하다고도 평가할 수 있지만 한편으로 과거에 비해 중국의 국력이 그만큼 향상됐다는 것도 의미합니다. 지난 수십 년 동안 미국은 미국의 말을 듣지 않는 나라에 대해 항상 미국이 몽둥이를 휘두르면 상대국은 당연히 미국한테 굴복하는 그런 양상에 익숙해져 있는 나라로 살아왔는데, 이제는 미국도 포스트 미국 시대에 점점 적응하고 익숙해져야 할 단계가 이미 시작됐고, 한동안은 미국이 적응하고 싶지 않고 각종 갈등을 겪을 수밖에 없지만 결국 실력에 따라 결론이 나올 것이고 세계 질서 다극화는 장기적이지만 필연적인 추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찐중투 구독자분들 중 좀 오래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작년까지 저는 중국의 경제, 정책, 시황, 산업, 기업까지만 분석했고 중국의 외교 전략이나 외교 행보 또는 미국의 전략적 오판이라는 주제는 아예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올해부터 중국, 미국 그리고 국제 정세와 관련된 영상을 가끔 공유드리기 시작했습니다. 빈도가 그다지 높지 않고 또 모든 외교 행보를 한 건 한 건 다 일일이 심층 분석할 수 있는 여유는 없지만 2023년 올해가 미국의 단일 패권이 무너지기 시작하고 세계 질서 다극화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변곡점이 되는 한 해라는 점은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향후 중국과 관련된 주요 국제 행사로는 7월 4일 오늘 상해협력기구 각국 정상회의, 화상회의가 있었고 8월에는 브릭스 정상회의가 있고 9월엔 G20 회의가 있는데요. 심층 분석까지 아니더라도 상황을 봐가면서 코멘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전쟁뿐만 아니라 경제, 군사, 외교 등 다방면적으로 고려하면 포스트 미국 시대는 이미 시작됐고 미국의 단일 패권 시대도 이미 파괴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미국은 여전히 세계 최강국이지만 세계는 오로지 미국의 의지에 따라 움직이는 그런 행태에서 점차 벗어나고 있습니다. 미국의 대중정책은 외교 전략일 뿐만 아니라 대중정책의 미국 국내 정치화라는 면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단순히 미국 정부, 미국 정치인이 어떤 말을 했는지 어떤 행동을 취했는지 뿐만 아니라 중국, 유럽, 러시아, 아시아, 중남미, 아프리카 등 미국 이외의 나라들이, 그 나라들에는 동맹국도 있고 비동맹국도 있겠죠. 미국 이외의 나라들이 어떤 외교 전략을 취하고 있는지 그런 점을 유심히 봐야 합니다. 중국어에 形势比人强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정세가 사람보다 강하다 또는 형세가 사람보다 강하다라고 번역할 수 있겠습니다. 즉 미국이든 미국의 이른바 동맹국들이든 그 동맹국들 중 이미 포스트 미국 시대라는 흐름을 적극적으로 파악하고 대응하는 동맹국이든 아니면 그 시대의 흐름에 대해 아직 오판하고 고집을 부리고 있는 동맹국이든 사람의 의지가 어떻든 정세, 즉 시대의 전체적인 흐름, 국제질서의 전반적인 흐름은 이미 변화되고 있다는 뜻이고 이러한 시대적 흐름에 대응을 늦게 하는 나라일수록 나중에 더 피동적인 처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중국어에는 또 파오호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파오는 대포, 그 포이고 호이는 먼지라는 뜻인데 파오호이는 대포를 쏜 후 남은 그 재, 먼지란 뜻인데 한국식 표현으로는 아마 총알받이가 비교적 가까울 것입니다. 네, 리창 총리가 6월 19일부터 22일 독일과 프랑스 양국을 방문했습니다. 6월 19일 베를린에서 독일 산업계 대표들과 교류를 했는데요. 지멘스, 폭스바겐, 벤츠, BMW, 셰플러, 바스프, 코베스트로, 바커화학, 머크 등 독일 대기업 총수들이 다 참석했습니다. 6월 20일 오전 숄츠 독일 총리와 함께 제7차 중독 정부 협상을 주재했고 오후에 숄츠 총리와 함께 제11회 중독 경제기술협력 포럼 폐막식에서 연설을 했습니다. 6월 21일 리창 총리는 프랑스로 이동해서 중프 산업계 만찬에서 연설을 했고 6월 22일 오전 프랑스 총리와 회담을 한 후 오후에 마크롱 대통령과 만났습니다. 리창 총리는 독일, 프랑스 방문 시 양국 정부 및 산업계 총수들과의 교류를 통해 글로벌 경기 둔화라는 큰 환경 속에서 경제 협력을 안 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리스크라고 강조했습니다. 독일, 프랑스 방문을 마치고 귀국한 리창 총리는 6월 27일부터 29일 중국 천진시에서 열린 하계 다보스 포럼에 참석했습니다. 이번 세계 경제 포럼에 90여 개국의 1,500여 명 각계 대표가 참석했습니다. 리창 총리는 6월 27일 오전 개막식에서 연설을 했고 오후에 글로벌 기업가들과 대화를 했고 여전히 경제 협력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6월 25일부터 6월 말까지 뉴질랜드, 베트남, 몽골, 바베이도스 등 4개국의 총리가 방중했는데요. 6월 27일 뉴질랜드 총리가 시 주석과 회담 후 양국 공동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6월 26일 베트남 총리가 방중해서 리창 총리와 시 주석과 각각 회담한 후 공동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6월 27일 몽골 총리가 시 주석과 만났고 6월 28일 리창 총리와 만났고 같은 날 바베이도스 총리가 시 주석과 회담을 가졌습니다. 6월 29일에는 제3차 중국 아프리카 경제무역 박람회에서 한정 중국 국가부주석이 연설을 했고 한정 부주석이 말라위 대통령과 탄자니아 대통령과 회담을 가졌습니다. 향후 중국과 관련된 주요 국제 행사로는 7월 4일 상해협력기구 각국 정상회의 화상회의가 있고 8월에 브릭스 정상회의가 있고 9월엔 G20 회의가 있는데 8월 브릭스 정상회의와 9월 G20 회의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이상 찐중투였습니다.